이스라엘은 어두운 시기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백성들을 이끌어 바알 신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들은 바알을 위한 신전을 짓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핍박했습니다. 바알 숭배는 단순한 우상 숭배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농경과 풍요의 신인 바알에게 의존하는 전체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바알 신전에서는 종종 성적 의식과 인신제사가 행해졌고, 이는 이스라엘의 도덕적, 영적 기반을 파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셨기에 바알 숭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을 직접적으로 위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아합은 이스라엘의 모든 왕 중에서 하나님 앞에 가장 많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고 이전에 어떤 이스라엘 왕보다 심하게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이때 길르앗의 디셉에서 온 한 선지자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엘리야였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왕궁으로 들어가 아합 왕 앞에 섰습니다. 엘리야는 강인하고 담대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까지는 앞으로 몇 년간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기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바알은 비와 풍요의 신으로 여겨졌기에 가뭄은 바알이 거짓 신임을 증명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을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어라. 그 시냇물을 마시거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그곳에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릿 시냇가로 갔습니다. 그는 시냇물을 마셨고 까마귀들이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가뭄이 계속되자 시냇물이 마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그곳에 머물러라. 내가 그곳에 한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를 돌보게 하였다.
사르밧은 바알 숭배의 중심지인 시돈 지역에 위치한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그곳으로 보내신 것은 아이러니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원수들의 땅에서 피난처를 찾아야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성문에 도착했을 때 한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그녀에게 물을 조금 가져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부탁이 있습니다. 물을 조금 그릇에 담아다 제게 마시게 해주시겠습니까?
과부가 물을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다시 그녀를 불렀습니다.
잠깐 떡 한 조각도 가져다 주시겠습니까?
과부는 슬픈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건대 저에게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들어가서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려 합니다.
엘리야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가서 당신이 말한 대로 하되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당신과 당신의 아들을 위하여 만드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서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은 마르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과부는 엘리야의 말대로 행했고 그녀와 엘리야와 그녀의 가족이 여러 날 동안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통의 가루는 떨어지지 않았고 병의 기름도 마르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죽었습니다. 과부는 슬픔에 잠겨 엘리야에게 호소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는 아이를 안고 자기가 머물던 윗방으로 올라가 침상에 눕혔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이 과부에게 이런 비극을 내리십니까? 제가 그녀의 집에 머물게 하시더니 그녀의 아들을 죽게 하셨습니까?
엘리야는 아이의 몸 위에 세 번 엎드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간구합니다. 이 아이의 생명이 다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아이의 생명이 돌아와 다시 살아났습니다. 엘리야는 아이를 안고 내려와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과부는 감격하며 엘리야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나이다.
3년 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 왕에게 나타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서 아합을 만나라. 내가 이 땅에 비를 내릴 것이다.
이때는 기근이 심했고 아합 왕은 그의 궁내 대신 오바댜와 함께 물과 풀을 찾고 있었습니다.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 100명의 선지자를 동굴에 숨겨 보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와 오바댜가 만났고 엘리야는 오바댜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내 주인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고하라.
아합이 엘리야를 만났을 때 아합은 분노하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는 담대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보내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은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을 갈멜산으로 모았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말했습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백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선지자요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하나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놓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하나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놓지 아니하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들은 이 제안에 동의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정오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그들은 제단 주위를 뛰며 춤추었지만 아무 응답도 없었습니다. 정오가 되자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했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라. 그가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길을 행하는지, 혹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바알의 선지자들은 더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그들의 규례를 따라 칼과 창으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어 피를 흘렸습니다. 저녁까지 미친 듯이 떠들어대며 춤을 추었지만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도 없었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라.
모든 백성이 그에게 가까이 갔습니다. 엘리야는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수축하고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12돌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또한 제단 주위에 도랑을 팠습니다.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물 4통을 가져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또 그는 말했습니다.
다시 부으라.
그들이 다시 부었습니다. 엘리야가 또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부으라.
그들이 세 번째로 부으니 물이 제단 주위로 흘러 도랑에까지 가득 찼습니다. 저녁 제사 드릴 때에 엘리야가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오늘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과 제가 주의 종임과 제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했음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 백성에게 주께서 참 하나님이시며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게 하심을 알게 해 주십시오.
엘리야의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그 불은 번제물과 나무, 돌과 흙을 모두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말려버렸습니다. 백성들이 이것을 보고 땅에 엎드려 외쳤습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백성이 곧 잡으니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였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 땅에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그의 종에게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사환이 올라가 바라보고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나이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그가 말했습니다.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마차를 갖추고 비에 막히기 전에 내려가소서 하라.
잠시 후 하늘이 구름과 바람으로 어두워지고 큰 비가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그는 아합보다 먼저 이스라엘까지 달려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자신이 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알은 거짓 신이었고 오직 여호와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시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큰 도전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세벨은 엘리야가 한 일과 바알의 선지자들을 처형한 소식을 듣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녀는 사자를 보내 엘리야를 위협했습니다. 엘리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쳤습니다. 그는 유다의 브엘세바까지 갔고 거기서 그의 종을 남겨두고 하룻길을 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로뎀 나무 아래 앉아 죽기를 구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충분합니다. 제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엘리야는 광야에서 40일간의 여정 동안 자신의 사명과 두려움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한때는 담대하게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 앞에 섰던 그가 이제는 한 여인의 위협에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고 자신이 실패했다는 생각에 무거웠습니다. 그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들었을 때 천사가 그를 깨우고 떡과 물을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먹고 다시 잠들었습니다. 천사가 두 번째로 와서 그를 깨웠고 일어나 먹으라고 했습니다. 먼 길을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엘리야는 일어나 먹고 마셨으며 그 음식의 힘으로 40일 40밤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동굴에 들어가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엘리야는 괴로워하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만군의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의 언약을 버리고 제단을 허물었으며 주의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습니다. 저만 남았는데 그들이 저마저 죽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가서 산 위에 서서 내 앞에 있으라.
그때 하나님께서 지나가셨습니다. 먼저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람 후에 지진이 있었으나 하나님은 지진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지진 후에 불이 있었으나 하나님은 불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불 후에 작고 고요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동굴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엘리야는 더 이상 강한 불이나 지진 같은 극적인 표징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작고 고요한 하나님의 음성에서 새로운 지혜와 방향을 발견했습니다. 이 경험은 엘리야의 신앙을 더 깊고 성숙하게 변화시켰습니다. 엘리야가 이 소리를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동굴 입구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엘리야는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만군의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자신만 남았는데 그마저 죽이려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돌아가 다메섹 광야로 가거라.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으로 세우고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며 아벨므홀라 출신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 대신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에 7,000명을 남겨두었으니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자들이니라.
엘리야는 호렙산을 떠나 하나님의 지시대로 길을 나섰습니다. 얼마 후 그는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발견했습니다. 엘리사는 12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고 있었으며 자신은 12번째 소 한 쌍과 함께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12겨릿소로 밭을 갈고 있던 모습은 그가 부유한 집안 출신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생활을 뒤로하고 불확실한 선지자의 삶을 선택한다는 것은 큰 희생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그를 지나며 자기의 겉옷을 그에게 던졌습니다. 이것은 엘리사를 선지자로 부르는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던졌을 때 그것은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라 소명과 권위의 전달이었습니다. 엘리사가 소를 버려두고 엘리야의 뒤를 따라 달려가서 말했습니다.
청하건대 나로 내 부모에게 입맞추게 하소서. 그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는지 생각하라.
엘리사가 엘리야를 떠나 돌아가서 자신의 이전 삶과의 철저한 단절을 상징하기 위해 소들을 잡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농기구로 불을 피우는 행동은 돌이킬 수 없는 결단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시기에 아합 왕은 이스라엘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봇에게 포도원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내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만들게 하라. 내가 그보다 더 좋은 포도원으로 네게 바꾸어 주거나 만일 네가 원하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의 포도원 사건은 단순한 토지 분쟁이 아니라 권력의 남용과 정의에 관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나봇에게 그 포도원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신성한 유산이었습니다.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금하사 내 조상들의 유업을 왕에게 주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모세의 율법에서는 이스라엘 가문의 기업이 영구히 팔리거나 양도되지 않도록 보호했습니다.
따라서 나봇의 거절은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대한 충성이었습니다. 아합이 나봇의 말로 말미암아 근심하고 답답하여 궁으로 돌아가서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음식을 먹지 아니하니 이세벨이 이 일을 듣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나봇의 성읍 장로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편지에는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언할 사람들을 세우고 나봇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가 돌로 쳐서 죽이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장로들은 이세벨의 지시대로 행했고 나봇은 억울하게 처형되었습니다. 이세벨은 아합에게 나봇이 죽었으니 포도원을 차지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을 만나라고 명하셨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점유하러 내려간 곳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고 그를 자신의 원수라고 불렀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이 스스로를 팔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아합의 피도 핥을 것이며 이세벨에 대해서는 개들이 이스라엘 성벽 근처에서 그녀를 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합은 이 말을 듣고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감싸고 금식하며 겸손히 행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합의 회개를 보시고 그의 생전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엘리야의 사역이 끝나갈 무렵 하나님은 그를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에 데려가실 계획이셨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길갈에서 출발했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까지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그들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아와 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는 다시 엘리사에게 여리고에 머물라고 했지만 엘리사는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도착했을 때 선지자의 제자들이 똑같은 말을 했고 엘리사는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 엘리야는 요단으로 가고자 했고 엘리사에게 그곳에 머물라고 했지만 엘리사는 여전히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요단으로 갔습니다. 요단강에 도착한 엘리야는 그의 겉옷을 말아 물을 쳤습니다.
물이 좌우로 갈라져 그들은 마른 땅을 통해 강을 건넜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당신의 성령의 두 배가 내게 있게 하소서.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계속 걸으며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불수레와 불말들이 나타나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엘리사는 이것을 보고 외쳤습니다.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기병이여.
엘리야가 시야에서 사라지자 엘리사는 자신의 옷을 잡아 두 조각으로 찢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엘리야가 떨어뜨린 겉옷을 주워 요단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으로 물을 치며 말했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물이 좌우로 갈라지고 엘리사는 마른 땅을 밟고 건넜습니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를 보고 엘리야의 영감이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엘리사에게 나아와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이로써 엘리야의 지상사역은 끝이 났으나 그의 사명은 엘리사를 통해 계속되었습니다. 엘리야의 이야기는 여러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가뭄을 보내셨고 또한 정한 때에 비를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기근에서 보호하셨고 위험에서 지켜주셨습니다. 둘째, 용기와 담대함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과 이세벨이라는 강력한 적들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 맞서는 그의 모습은 진리를 위한 담대함의 본보기입니다. 셋째, 낙심과 회복의 순환을 볼 수 있습니다. 갈멜산에서의 위대한 승리 후에도 엘리야는 이세벨의 위협에 두려워하며 도망쳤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를 회복시키시고 새 힘을 주셨습니다. 넷째, 하나님은 종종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은 강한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 가운데 계시지 않고 작고 고요한 소리 가운데 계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항상 화려하고 극적인 방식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하나님은 항상 자신을 위한 백성을 남겨두십니다. 엘리야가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두운 시대에도 신실한 남은 자들을 항상 갖고 계십니다. 여섯째, 하나님은 자신의 사역을 계속하기 위해 다음 세대를 준비하십니다. 엘리야의 사역은 엘리사에게 이어졌으며 이는 하나님의 사역이 한 사람의 생애로 끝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야의 승천은 하나님이 죽음을 초월하는 능력을 가지셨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을 예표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교훈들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과 신앙에 적용될 수 있는 귀중한 가르침입니다.